이렇게 오늘은 물이랑 같이 주고 갑니다. 이제 날도 더운게 또 목도 마를 것이고 꽃가루가 많이 떨어졌어요. 그래서 목마를까 싶어서 물도 좀 챙겨주고 가네요. 다른 영역자리도 이동하고 있습니다. 자, 올라갑니다. 아, 물컵을 아까 두고 온 것 같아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두고 갑니다. 유기견 밥자리 왔거든요. 근데 이게 강아지 밥이야, 강아지 밥. 유기견 밥자리 있고 이제 마지막 영양자리로 갑니다. 가자, 이제 네 밥 먹으러 가자. <laughs> 이동하자. <laughs> 이동하자, 이동. 옳지. 잘 따라가네. 차 조심하고. 잉? <laughs> 그래도 어찌 오랜만에 왔는데도 어찌 내가 온 줄 알고, 어찌 그리 딱 나오고 마중 나오고 그러냐, 따라오고 그러냐. 아이고 귀여운 거. <laughs> 아휴, 내가 이런 맛에 사는 거지 뭐. 누구 맛에 사거냐마는 내가 돈 좀 더 있었으면 마음껏 줄 텐데 돈이 많이 없어서 마음껏 주도 못하고 미안하네. <laughs> 내 간다. 잘 먹고 있어. 내 간다. 또 다음에 올게. 언제 올지 모르지만은 또 올게. 이제 또 잘 살고 있어라. 에이구, 좀 미안, 죄송하지만은 후원이 팍 들어오면 자주 오겠지만 후원이 많이 들어온 게 아니기 때문에 매일 올 수도 없고. 차 조심해, 차 조심해. 위험하다. 간다. 자, 나도 늦었다. 막차 버스가 있을란가 모르겠네. 이제 없으면 이제 여기서 살아야 되는데. <laughs> 여기서 밤새야 되는데 이거 무섭게. 겁나게. <laughs> 자, 아이고, 이제 다린이가 밥, 길냥이 밥 다 챙겨주고 왔네요. 자, 이제 버스 기다리고 저도 제 집 가야겠죠. 아유, 징글징글하다. 징글한 게 아니라 몸이 힘드네, 몸이 힘들어.